안녕하세요, 김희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인이어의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. 사랑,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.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. 풍악 소리도 슬피 우는다. 내 맘도 따라 우네요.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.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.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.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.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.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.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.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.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. 박수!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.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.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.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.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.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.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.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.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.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. 쿵짜라짜짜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울산의 아들 김희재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침인데 많이들 모이셨습니다. 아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갑자기 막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 괜찮으십니까? 끄떡 없으세요? 노래를 후딱 하고 들어갈까봐요? 아니에요? 감사합니다. 우시산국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우시산국이라는 명칭을 통해서 우리 울산의 역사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뜻깊은 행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자리에 울산의 아들로서 김희재가 초대받아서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두 번째 노래 이어가겠습니다. 김희재 노래 중에 꽃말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. 이 노래 한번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지 말라고, 가지 말라고, 아무리 애원해봐도 안 돼. 어차피 이 밤이 새고 나면 우린 만날 수 없잖아. 안 되는 걸 알면서 잡은 손 놓지 못하고 이렇게 눈물만 흘리는 건 내가 다 바보 같아서. 둘이 걷던 그 길가에 들꽃이라도 되어서 웃고 가는 사람들 속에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들꽃이라도 좋아요. 당신만 볼 수 있다면 길모퉁이 홀로 남은 들꽃이라도 좋아요.
걷던 그 길가에 들꽃이라도 되어서 오가는 사람들 속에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들꽃이라도 좋아요. 당신만 볼 수 있다면 길모퉁이 홀로 남은 들꽃이라도 좋아요. 들꽃이라도 좋아요. 감사합니다. 김희재의 꽃마리라는 노래였습니다. 제가 보통은 다른 공연장에서 노래를 부를 때요, 꽃마리는 좀 감정을 잡고 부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꽃마리 부를 때 웃는 모습을 거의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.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웃기죠? <laughs> 꽃마리 부르는데 노래가 여러분들 표정이 하나하나 다 보이는데 막 웃으면서 노래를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지금 막 우비를 쓰고 계신 여러분들이 너무 웃겨요. <laughs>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우리 희랑별 너무 감동이에요. 아니 진짜 여러분들을 보면 이렇게 자꾸 웃음이 새어나와요. 아, 그래가지고 좀 집중을 하면서 불렀어야 되는데 꽃말이 괜찮았습니까? 네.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제가 막 지금도 웃음이 계속 새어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에? 어떻게 한다고요? 사랑한다고요? 사랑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지금 기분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이 분위기 이어가지고 신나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김희재 신곡 한 곡 들려드릴게요. 여러분 제목이 뭐예요? 우야노. 제목이 뭐예요? 우야노. 같이 즐겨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음악 주세요. 자, 두 손 박수 힘차게.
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? 사랑에 빠졌어. 당신 생각에 웃고 울다가 하루해가 저물어가죠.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? 당신이 책임져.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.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난 어떻게 하나요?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. 우야노 내 사랑을 위하면 좋겠노. 우야노 박수! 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? 당신이 책임져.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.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난 어떻게 하나요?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. 우야노 내 사랑을 위하면 좋겠노. 다 같이 우야노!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. 한 번 더! 우야노 내 사랑을 위하면 좋겠노. 위하면 좋겠노. 우야노. 우야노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 친구 몇 살이에요? 8살? 초등학교 1학년이에요? 삼촌 누군지 알아요? 몰라요. 삼촌이 더 열심히 활동할게. 삼촌은 김희재라는 삼촌인데 엄마가 삼촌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일로 잠깐 와볼래요? 삼촌이랑 사진 한번 찍을까요? <laughs> 쑥스러워하는 것 같아요. 자, 하나, 둘, 셋. 고마워. 안녕. <laughs> 감사합니다. 비가 와서 빨리빨리 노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감기 걸리실까봐 걱정돼가지고. 네? 천천히. 울주군민 여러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울주군민 여러분들. 진짜로요? 여기 앞쪽에도 울주군민 여러분들이세요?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주황색 우비가 아닌 분들은 다 울주군민 분들이신 것 같아요. 그 울주군민 여러분들 중에서 나 김희재 진짜 사랑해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자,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.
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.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.
자, 놀아봅시다.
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가슴이 아팠어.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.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봐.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. 약을 먹어도 안 돼. 병원에 가도 안 돼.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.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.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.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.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.
너무 얌전들 하신데요. 머리 위로 박수! 좋다 좋다! 이쪽도 박수!
약을 먹어도 안 돼, 병원에 가도 안 돼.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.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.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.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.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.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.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.
여러분 감사합니다. 앵콜이에요? 네, 제가 할 줄 알고 있었죠, 여러분? 네, 제가 마지막 곡이라고 안 하면 앵콜이 남아있다는 거예요. <laughs> 좋으세요? 즐거우세요? 아침 일찍인데 흥들 좀 올라오세요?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아침 낮이라서 여러분들이 같이 안 즐겨주시면 어떡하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 역시 우리 희랑별은 최고고 울주 국민 여러분들도 역시 최고입니다. 감사합니다. 우시산국축제 우리 울주군과 울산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네, 울산의 아들로서 저도 어디 갈 때마다 열심히 홍보하고 더 자랑스럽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김희재 많이 사랑해주세요. 울산의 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하고 짧게나마 즐거운 시간 보냈는데 마지막 노래로 꽃을 든 남자 한 곡 들려드리고 김희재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두 손은 박수!
외로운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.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새벽에 맺힌 이슬이 꽃잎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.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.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꽃을 든 남자. 머리 위로 박수. 내 마른 가슴에 꽃비를 뿌려요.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하얗게 두 손 흔들며 내 곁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. 감사합니다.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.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꽃을 든 남자. 자, 다 같이 불러보세요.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영원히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꽃을 든 남자. 울주군민 여러분 사랑합니다. 우시산국축제 화이팅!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 번 더 김희재 씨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우, 희재 씨가 착하다 착하다 말은 들었지만 이렇게 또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인지 몰랐네요.